네, 구 번 풀겠습니다. 어떤 수에서 백구십육을 빼야 할 것을, 자, 문장 끊으세요. 어떤 수를 어떤 수라고 합시다. 어떤 수라고 하자. 왜냐면 이 네모는 제가 문제 풀면서 제가 만든 수, 기호잖아요. 그러니까 설명해 주셔야 돼요. 이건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어떤 수에서 백구십육을 빼야 됩니다. 그게 바른 답입니다. 그런데 이게 일 단계죠. 근데 이 친구가 잘못을 해서 뺐대요. 백육십구를 뺐대요. 이 단계에서. 그러니까 어떤 수에서 잘못하여 요거 생략된 거야. 어떤 수에서 이걸 뺐다는 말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아, 어떤 수에서 이 숫자를 바꾼 거죠. 백육십구를 뺐더니 칠백팔십사가 되었을 때 바르게 계산한 답을 구하는 거죠. 그럼 일단 뭘 구해야 되죠? 그렇죠. 어떤 수부터 구해야 됩니다. 자, 역시 간단한 숫자를 바꿔놓고 생각했습니다. 네모 빼기 이가 삼이에요. 네모 얼마죠? 네, 오였죠? 얘랑 얘랑 뭐 해야 돼요? 더해야 돼요. 얘랑 얘랑 더해야 됩니다. 그래서 네모는 칠백팔십사랑 백육십구랑 더해야 됩니다. 그래서 칠백팔십사랑 백육십구를 더하면 사 더하기 구는 십삼이니까 여기 일 올라가고요. 구 더하기 육은 십오니까 <clears throat> 또 일 올라가고요. 일 더하기 칠은 팔, 팔 더하기 일은 구. 그래서 네모는 구백오십삼. 어떤 수는 구백오십삼이었던 거죠. 그러면 삼 단계 진행하겠습니다. 바른 답을 구해야 되니까 구백오십삼 빼기 백구십육이 답이겠네요. 그래서 구백오십삼 빼기 백구십육 하면요. 받아내림이 두 번 있죠. 여기 사가 되고요. 십 빌려줍니다. 십삼 빼기 육은 칠이고요. 사에서 구를 못 빼니까 받아내림 합니다. 여기가 팔 되고요. 십 되겠죠. 십사 빼기 구는 오가 되고요. 팔 빼기 일은 칠이니까 칠백오십칠. 바르게 계산한 답은 칠백오십칠이었는데 칠백팔십사가 된 거니까요. 답을 칠백오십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